자, 이제 2023년 6월 고2 학력평가 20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도 어디선가 많이 본 듯한 문제인데, 자, 어떻게 접근하고 있는지 잘 보면서 이제 패턴 좀 익혀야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문제 보자. 자, 얘는 지금 이제 1이 아닌 자연수 A, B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법칙이 성립한대요. 자, B는 A와 A제곱 사이에 존재해야 되고요. 나 조건이 졸라게 중요한 조건입니다. 로그 A, B가 지금 뭐가 된다고요? 유리수가 된대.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문제에 접근하는 방법은 결국 얘네들이 유리수가 되려면 A와 B를 지수의 형태로 표현했을 때 밑이 서로 어떻다? 같을 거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어야 돼. 결국엔 이거지. A라는 녀석을 내가 C의 m제곱이라 보면 B라는 녀석은 C의 n제곱이다. 이렇게 두고 M과 N은 당연히 무슨 수다? 자연수가 되겠죠. 됐습니까? 그러면 요 놈을 가지고 로그 AB를 구한다 치면 C의 m제곱에다가 C의 n제곱이니까 m분의 n이라는 유리수가 만들어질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요 놈이 중요하다. 결국 로그 값이 유리수가 나오기 위해서는 A와 B를 지수의 형태로 표현했을 때 뭐가 될 거다? 밑이 똑같은 지수의 형태로 만들 수가 있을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볼게. 우리가 지금 이제 로그 A 값, 얘는 지금 이제 2분의 3보다 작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으면 당연히 A를 뽑아내야 돼. A에 대한 식을 만들어야 되니까. 자, 그러면 이때 지수로 바꿔주면 A는 10의 2분의 3제곱보다 작다 이렇게 되죠. 자, 얘는 결국 뭐랑 똑같아? 그래, 루트 1000이랑 똑같아. 얘는 루트 1000이야. 자, 그러면 대략 자연수가 될 거니까 루트 1000이라는 것은 31과 32 사이에 있는 숫자라서 결국에는 31점 얼마 얼마 얼마일 거야 라고 판단해 볼 수 있겠지. 그래서 결국 A 값의 한계점은 어디까지 갈 수 있다? 31까지 갈 수 있다. 이거를 뽑아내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해야 될 일은 A가 31 이하일 때 C값과 M값을 결정시켜 나가면서 문제를 풀어주게 되면 자연수 AB를 구해낼 수 있을 거다라고 판단해 주는 거죠. 그러면 여기 또 보자. 내가 지금 이제 밑을 똑같도록 만들어 놨으니까 여기다가 우리가 요놈들을 집어넣게 되면 C의 m제곱이 있을 거고 얘는 C의 n제곱이 있고 제곱했으니까 C의 2m제곱이죠. 결국 m보다는 클 거고요. n값은 2m보다는 작아진다라고 판단해주면 될 것 같아. 이 사이에 있는 거. 자, 그러면 문제는 지금 A와 B의 최대값 두 개 더해서 최대값이니까 제일 큰 숫자들을 뽑아낼 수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시작을 해보자. 제일 먼저 A가 지금 이제 C의 M제곱이고 B가 지금 이제 C의 N제곱이고 당연히 M부터 얘는 2M 사이에 있는 숫자야 라고 우리가 만들어내고요. 동시에 A 값은 지금 이제 31 이하니까 결국 밑 C를 결정시켜 나가면서 우리가 지금 최대값이 언제 만들어지는지를 판단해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자, 두 번째 지나가서 봐. 먼저 C 값을 내가 지금 이제 2라고 둡시다. C가 지금 이제 2가 되어버리면 A 값은 지금 뭐가 되는 거야? 2의 m제곱 되는데 얘는 31 이하니까 이때 m의 최대값은 어디까지 들어갈 수 있다? 4까지 들어갈 수 있지. 이해됐을까지? 따라서 A 값은 지금 이제 2의 4제곱 되면서 16일 때가 최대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m의 최대가 4니까 4부터 n 값은 8 사이에 있으면 이때 n의 최대값은 뭐가 되는 거야? 7이니까 b 값은 뭐가 된다? 2의 7제곱 되면서 얘는 128 만들어지죠. 됐네. 그러면 이때 a 더하기 c가 2일 때, 밑이 2일 때 a 더하기 b의 최대값은 144다라고 결정이 납니다. 괜찮지, 여기까지? 그럼 이제 두 번째 지나가서 봐. 자, 두 번째 지나가서 c가 3이라면 이렇게 적어주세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a라는 녀석은 3의 m제곱 될 건데 얘는 31 이하야. 이때 m의 최대값을 구할 수 있죠? 요놈 m의 최대값은 뭐까지 들어갈 수 있다? 3까지 들어갈 수 있는 거야. 따라서 a 값은 3의 세제곱 되면서 27이 만들어질 거고요. 동시에 이제 3부터 n 값은 6 사이에 있으니까 n의 최대값은 5가 되어주는 거 맞지? 따라서 b 값은 3의 5제곱 될 거니까 243입니다. 그러면 이걸 가지고 a 더하기 b의 최대값을 구하니까 270이다 이렇게 만들어지겠네요. 보기에 있네요. 아, 얘가 강력한 또 후보가 될 수 있겠네. 그럼 이제 세 번째 또 지나갈까? 세 번째 지나가서 C가 만약에 4라면 어떻게 되느냐? 그럼 결국엔 A 값은 4의 m제곱 될 건데 요 값이 31 이하가 되면 m의 최대값은 지금 뭐가 될 수밖에 없다? 2가 될 수밖에 없겠지. 됐습니까? 그러면 a 값은 지금 뭐가 되는 거야? 4의 제곱이라서 16이 되는 겁니다. 됐니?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2부터 n 값은 4 사이에 있다 치면 n의 최대값은 3이 될 수밖에 없겠지. 그러면 b라는 놈은 4의 세제곱이 되면서 얘는 64가 되고요. 결국 a 더하기 b의 최대값, 이 상황의 최대값은 80이다 라고 만들어집니다. 괜찮죠? 자, 이제 네 번째 지나가서 c 값이 만약에 5가 된다면 a는 5의 m제곱 될 거고 이 값이 지금 31이라면 m의 최대값, m의 최대값은 2가 될 거라고 판단합니다. 됐죠? 그러면 a라는 숫자는 5의 제곱이라서 25구나라고 만들어집니다. 됐지까지? 그러면 얘도 2부터 n 값은 4 사이에 있어야 되니까 결국 n의 최대값은 3이 될 거고요. 그럼 b 값은 5의 세제곱이라서 125가 되면서 결국 이때 a 더하기 b 값은 뭐가 만들어지는구나? 150이 만들어진다. 됐죠? 자, 이제 다섯 번째. C 값이 6이라면 잘 봐야 돼. A는 지금 이제 6의 m제곱이고 31 이하가 돼버리면 m의 최대값은 뭐밖에 안 돼? 얘가 지금 이제 1밖에 안 돼요. 그러면 A는 결정하는데 봐. 1부터 n 값은 2 사이에 있는 자연수가 있어 없어? 없으니까 여기서부터는 버리는 거지. 그러면 만들어져 있는 상황에서 최대값은 누가 될 수 있겠구나. 여기서 만들어져 있는 270이구나. 이놈이 되면서 정답은 2번이다. 이렇게 적어주면 끝날 겁니다. 괜찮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로그 AP. 얘가 지금 이제 유리수가 되다 보니 밑이 서로 똑같은 지수의 형태로 표현할 수 있겠다. 이게 중요한 포인트가 될 거니까 여러분 좀 지켜나가면서 문제 풀 때 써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